안녕하세요, 너부장입니다. 오늘은 아이피타임의 공유기 AX3004ITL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유기 중에서는 꽤 높은 가격인데요. 구입가가 약 한 14만원 정도 합니다. 이놈인데요. 크기가 보시다시피 조금 큽니다. 이 제품은 지금 1.8리터짜리 우유통인데요. 이것과 비교해도 상당히 크기가 큼을 알 수 있습니다. 전면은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다 뒷면에 몰려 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 작동 LED도 뒷면으로 가 있고요. 이게 지금 저는 앞면에 안 보이는 게 더 좋습니다만 호불호가 있겠죠. CPU는 인텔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그게 다른 문제랑 연결되는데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2.4GHz와 5GHz 대역을 지원하고 5GHz 대역에선 최고속도 2400Mbps, 2.4GHz 대역에서는 최고속도 574Mbps를 지원합니다. 스펙을 보면 최고속도는 2TX, 2RX 8채널에서 2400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정작 8채널의 의미를 잘 모르겠네요. 동사의 ax 지원 랜카드인 AX3000PX 스펙을 봐도 ax 규격에서 2400Mbps 지원만 나와있지 채널 이야기는 없습니다. 속도는 조금 이따가 테스트 해보기로 하고요. 카메라에서는 잘 안 보일 수 있는데요. 한 개의 WAN 포트와 4개의 랜 포트가 있는데 유선은 1기가비트 지원입니다. 아래에 USB 3.0 포트가 있는데요. 이건 간단한 네트워크 서버로 쓸 수 있는 그런 부가 기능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프린터 서버와 간이 NAS죠. 이렇게 외장하드를 연결해서 간이 NAS를 사용하실 수 있는데, 다만 간이 NAS에서 제대로 된 성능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속도가 많이 안 나오거든요. 대충 30MB per sec 정도 나오는데 통상은 한 100MB per sec 정도, 그리고 안 되더라도 80MB per sec 이상은 나와주니까요. 공유기 스펙을 잠깐 보겠습니다. 공유기 스펙을 보면 우선 wifi 6 지원입니다. 그러니까 802.11 ax 규격 지원이고요. 수신과 송신은 각각 2TX, 2RX 두 개씩입니다. 이 부분은 개인적으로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ax 규격보다 한 단계 낮은 AC 규격의 공유기도 ax 규격과 비슷하거나 혹은 더 나은 속도를 제공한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그런 경우는 TX와 RX가 각각 4개씩인 경우가 많은데, 문제는 랜카드가 그걸 지원해야 한다는 거죠. ax 규격에서 사용하는 2TX, 2RX 지원 랜카드가 국산이 대충 5만원대 후반대 정도 합니다. 이 제품인데요. 그리고 중국산 알리에서 직구하시면 2만원대 중반 정도 구하실 수 있고요. 이게 동시 지원이 올라갈수록 랜카드 가격도 오르지만 그것보다도 랜카드 자체를 구하기 어려워요. 당장 네이버에서 검색해봐도 TX, RX를 4개씩 지원하는 랜카드는 저는 검색이 안 되더군요. 3개까지는 검색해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유기를 구입하시기 전에 현재 어떤 장비를 쓰시는지 혹은 어떤 장비를 쓰실 예정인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앞서서 인텔 CPU를 제가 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제품은 무선 mesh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꽤 큰 약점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아이피타임의 설명을 보면 현재 인텔 칩을 쓰는 것들은 다 무선 mesh가 지원이 안 된다는 식으로 Q&A에 달려있더군요. 제가 뭐 이해를 잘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mesh 기능이 뭔가 하면 우리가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으로 와이파이망을 쓸 때도 통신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이건 자동으로 다음 중계기로 연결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기능이 있어서인데 이것이 mesh 기능입니다. 이걸 가정에서 구현하면 와이파이가 안되는 음영지역에 mesh 에이전트를 설치해서 음영을 해결하는데 다시 다른 방으로 가게 되면 신호가 더 좋은 mesh망으로 자동으로 연결이 변경되면서 끊어지지 않는 기능을 이제 제공하는 걸 말하죠. 그런데 이걸 유선으로만 지원한다면 mesh 에이전트를 설치하는데 제한이 훨씬 더 많겠죠. 대충 공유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실제 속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속도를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C 두 대를 한 모니터에 보이다 보니까 화면이 좀 복잡하게 보입니다. 우선 여기 지금 와이파이 상태 3로 보이는 게 아이피타임에서 나온 2400Mbps를 지원하는 ax 규격의 랜카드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캡처 유틸리티에 보이는 PC는 다른 PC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중국산 2400Mbps를 지원하는 ax 규격의 랜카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에서도 지금 이게 커서가 안 보여 가지고요. 마우스로 약간 흔들어 보면 2.4Gbps로 연결된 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여기서도 보시면 2.4Gbps로 연결이 됐죠. 두 개의 PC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복사를 해볼 텐데요. 복사하는 내용은 각각의 PC는 SSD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리고 네트워크는 2.4GHz 단일 네트워크입니다. 공유기하고 랜카드 사이에는 어떤 장애물도 없이 약 1m 정도의 거리만을 두고 있고요. 여기서 붙여넣기를 해보죠.
속도가 처음에는 제대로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2.4gbps로 연결됐던 것이 1.9gbps로 줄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속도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80MB/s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 정도면은 유선으로는 기가비트로만 연결이 돼도 충분히 나오는 속도죠. 그래서 무선으로 연결을 했을 때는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보다 속도가 상대적으로 안 나오고 있어요. 지금 2.1gbps까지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한쪽은 2.1 올라갔는데 한쪽은 또 1.9죠. 서로 이제 대칭이 됐고요. 어떤 장애물이 있어가지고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면 모르겠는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랜카드와 공유기 사이에는 1m 정도 간격을 두고 어떤 장애물도 없이 같은 방에 설치해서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 40초 넘게 카피가 진행되고 있는데 단일 파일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도가 90MB/s 정도 이상으로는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결국 AX 규격의 속도를 전혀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건데, 글쎄요, 이 정도면은 굳이 wifi 6로 지금 단계에서 이동할 필요가 있는지 약간 좀 의문은 드네요. 자, 취소를 해보고 다시 한번 동일 파일을 전송시켜 보겠습니다. 굳이 결론을 내려야 한다면은 유선 기가비트 이더넷을 가정에서 제대로 사용하고 계시다면 굳이 지금 wifi 6로 이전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장애물이 없어서 이 정도지, 장애물이 있게 되면은 이것보다 조금 더 떨어집니다. 전에 한번 다른 동영상에서 무선 네트워크로 연결한다는 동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간이나스의 전송 속도는 얼마나 되는지를 볼게요. 동일하게 2.4gbps로 연결이 되어 있고 외장하드를 아이피타임의 3004ITL 공유기에 연결을 했습니다. USB 3 규격이고요. 자, 그러면은 붙여넣기를 해보죠. 속도가 더 안 나오고 있네요. 지금은 약 한 13MB/s 정도, 이 정도 나오고 있는데 13에서 14 정도 나오죠.
무선에서 지금 한 13MB에서 14MB 혹은 이제 12MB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그리고 스펙상 나와 있는 것도 30MB 정도밖에 지원하지 않는다고 제가 본 것 같은데, 그럼 이번에는 동일한 간이 NAS를 와이파이가 아닌 유선 기가비트 이더넷을 사용해서 간이 NAS에 연결했을 때 속도가 얼마나 나오는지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연결이 됐고요. 유선 기가비트에서는 확실히 무선보다는 속도가 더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연결된 상태의 표시창에 나오는 속도는 유선이 더 적을지라도, 더 낮을지라도 속도가 실제 퍼포먼스면서는 무선보다는 훨씬 빠르게 나옵니다. 지금 한 22메가 정도가 나오고 있네요. 이 테스트에서는 한계점이 있는데요. 아이피타임의 제품들만 랜카드하고 공유기를 다 몰아서 테스트했으면 그나마 좀 이견이 없을 텐데, 여기에는 지금 중국에서 만든 중국산 ax 규격 지원하는 랜카드가 섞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그 세 가지 부품, 그러니까 PC에 들어가 있는 두 가지 랜카드와 하나는 아이피타임이고 하나는 중국산이죠. 그리고 공유기 세 가지 중에서 어느 하나만 성능이 안 나와도 전체적인 네트워크 성능은 지금 다 연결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이 결과가 절대적인 결과는 아니고 일반적인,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하나의 메이커로만 집에서 네트워크를 구성하진 않기 때문에 일상적인 사용의 어떤 환경으로 볼 때 이런 정도의 경우도 있다, 이 정도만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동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